산업안전기사 제이 회 씨비티 모의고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목이죠. 산업재해 예방 및 안전보건교육입니다. 자, 일 번. 자, 버드의, 버드의 신도미노 이론 오 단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네 분의 이론이 있었죠. 아, 첫 번째 하, 하인리 이론이 있었고, 아, 그리고 버드가 있었고, 아담스가 있었고, 웨버가 있었습니다. 자, 네 분의 이론을 여러분 공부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자, 이것도 잘 안 외워서 헷갈리면은 하버드, 미국의 하버드 대학이 있죠. 하버드의 아담스, 아담스가 있었고 웨버가 있었다는 거. 하버드의 아담스, 웨버입니다. 하인리, 하인리, 버드, 아담스, 웨버. 자, 세 번째 이론을 보겠습니다. 자, 하인리는 일 단계를, 일 단계는 사회적 환경과 유전적 요소로 봤습니다. 자, 기초원인이죠. 이 기초원인입니다. 기초원인이고, 자, 이 단계는 개인적 결함. 기초원인이 이 차 원인이죠. 이 차 원인입니다. 자, 이 일 단계와 이 단계를 우리가 간접원인이죠. 간접원인입니다. 간접원인이고, 직접원인인, 자, 불안의 직접원인인 불안전한 행동과 불안전 상태. 이걸 거쳐서, 자, 사고가 나고 상해가 발생하더라는 이야기죠. 이 하인리 이론이죠. 자, 버드는 제어 통제의 불요, 관리 부족이죠. 관리 부족이고, 자, 기본 원인인 기원을 통해서, 자, 직접 원인인 징후가 나타나고 사고가 발생하, 접촉, 사고 접촉을 통해서 상해 손실이 일어나네요. 자, 이걸 우리가 버드의 오 단계 이론이죠. 자, 그러면 아담스는 관리 구조의 결함입니다. 관리 구조의 결함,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작전적 에러죠. 작전적 에러, 자, 경영자, 감독자, 감독자의 판단으로 잘못된 행동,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고, 그리고 전술적 에러, 근로자의 불완전한 행동과 조작을 통해서 사고와 손실이 일어난다. 자, 이 작전적이라는 개념하고 전술적인 개념도 좀 기억해 두시라고 그랬습니다. 자, 어떤 군사적인 용어인데, 자, 작전적 에러가, 작전적이란 말이 더 상위 개념입니다. 그리고 전술이라는 말은 하위 개념이죠. 그래서 작전이 먼저라는 거, 작전과 전술의 순서 꼭 기억해 두시고, 웨버는 하인리와 비슷한 이론이죠. 자, 유전과 환경, 인간의 결함, 불완전한 행동과 상태를 통해서 사고가 나고 상해가 발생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네 분의 이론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걸 꼭 여러분이 기억해 두셔야 되고, 버드의 신도미노 이론 오 단계를 물어보죠. 해당되지 않는 것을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일 단계는 제어의 부족, 관리 부족이죠. 이 단계, 아, 기본 원인을 통해서, 아, 기본 원인은 직접 원인은 징후, 징후를 통해서 사고가 나고 상해가, 손실이 발생하더라. 자, 아닌 것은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죠. 간접 원인은 해당이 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 이 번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위원회의 구성 운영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사업장에는 어느 정도 규모 이상이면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구성해서 운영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 구성은 노사동수로 구성을 하죠. 자, 정기회의는 분기마다, 분기마다 소집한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정기회의는 분기마다 소집을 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위원장은 그 위원들 중에, 위원들 중에 호선하, 선임하죠. 호선합니다. 위원 중에서 호선하고, 이것도 맞는 말이고. 자, 근로자위원회, 근로자 대표가 지명하는 명예산업안전감독관. 명예산업안전감독관은 근로자위원회에 속한다는 거. 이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자, 사 번. 어, 공사금액이 백억 원 이상, 백억 원 이상의 건설업인 경우에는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구성 운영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백이십억입니다. 백이십억 원 이상, 이상의 건설업의 경우에는, 어, 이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설치해서 운영해야 됩니다. 그 산업안전보건위원회는 근로자, 상시 근로자 백 인 이상, 백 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구성해서 운영해야 됩니다. 기본입니다. 기본인데 조금 더 위험한 업종들이 있죠. 자, 자동차 및 트레일러 제조업이라든지 토사석 강화 이런 것들은 근로자 오십 인 이상, 오십 인 이상에서는 다, 아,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좀 덜 위험한 업종 있죠. 자, 정보 서비스업 같은 거. 예? 자, 이거는 삼백 인입니다. 삼백 인 이상. 정보 서비스업 이런 것들 덜 위험한 업종들 있죠. 예? 이런 업종들은 삼백 인입니다. 그리고 건설업에서는 공사금액이 백이십억 원입니다. 그리고 토목, 토목은 백오십억. 어, 그 기준입니다. 기준을 좀 여러분 기억해 두시고, 아닌 것은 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장에서 산업재해 발생 시 사업주가 기록, 사업주가 기록 보존의 사항으로 모두 고른 것은, 자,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산업재해 조사표와 요양 신청서 사본을 보존하지 않는다 했죠. 산업재해 조사표와 요양 신청서를 보고 보존하고 있으면 이렇게 기록 보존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이 산업재해 조사표와 요양 신청서 사본을 보존하지 않는 경우에는 사업장에서는 기록, 산업재해 발생 시 사업주가 기록 보존해야 됩니다. 산업재해가 발생할 때는 그 기록을 보존해야 됩니다. 자, 그때 내용. 자, 보겠습니다. 자, 어, 산업장, 사업장의 개요, 사업장의 개요는 근로자의 인적 사항이 포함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자해 발생의 일시 및 장소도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자, 원인, 재해 발생 원인과 과정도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재해 발생, 재해 재발 방지 계획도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다 전체가 다 포함되어 있어야 할 내용이다. 자, 그러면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잠함 또는 잠수작업.
에, 높은 기압에서 작업하는 근로자의 근로시간 기준은, 자, 잠함 또는 잠수 작업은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죠. 그래서 작업 시간의, 시간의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제한, 제한을 두고 있냐면, 자, 일일 여섯 시간, 일일 여섯 시간 이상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서른네 시간을 초과해서 근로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 정답은 일일 여섯 시간, 일주 서른네 시간 초과 금지. 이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오 번 위험해지 훈련 사 단계의 진행 순서 바르게 나열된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일 회 풀이할 때 이거 이 부분 동일한 문제가 나왔었죠. 그래서 어떻게 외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들을 기억하시면서, 자, 유현상, 유현상이라는 가수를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유현상은 지금 트로트 가수죠. 자, 유현상이라는 분은 원래, 원래 본질은, 본질은 락 가수였습니다. 예, 락 가수였죠. 어떤 대목에, 대목이라는 것은 그 추석이나 명절 때, 명절 되기 전에 시장이 크게 열리는 것을 우리가 대목이라 그러죠. 예, 대목이 어떤 지방에 갔더니 그분이 여자야 하는 노래를 부르고 계시더라고. 아, 현상파악, 유현상은 유현상, 현상파악, 본질은 락 가수라 했습니다. 본질 추구, 대목에 대책 수립, 목표 설정 이렇게 외워두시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해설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단계 현상 파악이죠. 위험 요인 항목을 도출한 단계입니다. 자, 이 단계는 본질 추구, 위험의 포인트를 결정하고 지적하는 단계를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 대책 수립, 그에 대한 대책을 수립하는 거죠. 결정된 위험 포인트에 대해서 대책, 대한 대책을 수립하는 거고. 자, 사 단계 목표 설정, 팀의 행동 목표를 설정하고 지적 확인을 합니다. 자, 순서 현상 파악, 본질 추구, 대책 수립, 목표 설정. 아, 답은 삼 번이 되겠네. 자, 여기에 추가로, 추가로 지적하는 단계도 같이 좀 기억해 두십시오. 자, 이 단계 지적 확인하죠. 이 단계에서 지적 확인합니다. 또 사 단계에서도, 사 단계에서 지적 확인한다는 것까지 좀 알고 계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이 부분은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자, 육 번입니다. 무재운동 추진의 삼 요소. 자, 무재운동에는 무진의 추진을 하기 위한 삼 요소가 있었고, 그리고 무재운동의 삼 원칙이 있었습니다. 자, 이 무재운동에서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 질문에서는 무재운동의 삼 요소에 대해 물어보고 있죠. 자, 첫 번째, 최고 경영자의 확고한 경영 안전 자세. 경영 자세, 안전에 대한 확고한 경영 자세. 첫 번째 요소죠. 자, 보기 이 번은 두 번째 요소죠. 관리감독자, 관리감독자의 어떤 적극적인 실천, 생산활동 속에서 안전보건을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 예, 이거 두 번째 요소입니다. 관리감독자. 자, 세 번째 요소는 근로자의 자율적 참여.
안전보건은 각자 자신의 문제이며 동시에 동료의 문제로서 직장 팀 멤버와 협동 노력하여 자주적으로 추진한다는 것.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만이 안, 무재운동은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세 가지 요소 아닌 것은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모든 재해는 잠재 요인을 사전에 발견, 파악, 해결하면서 근원적으로 산업재해를 없앤다는 것. 예, 무의 원칙이죠. 무재운동의 삼 원칙의 첫 번째 원칙이죠. 예, 첫 번째 무의 원칙. 무의 원칙. 없앨 무자죠. 아예 없앤다는 것. 무의 원칙. 두 번째 선취의 원칙이죠. 선취의 원칙. 앞선자죠. 미리 없앤다는 것. 선취의 원칙. 세 번째 참가의 원칙이죠. 이 세 가지도 무재운동의 삼 원칙 이 세 가지도 같이 여러분이 좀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구 자율안전확인 확인 고시상 자율안전확인 보구에 표시해야 될 사항 다섯 가지가 있었죠. 자, 표시해야 될 사항, 형식 및 모델명, 그리고 규격과 등급, 그리고 제조자명, 제조번호 및 제조위원을 자율안전확인 번호. 자, 안전인증 제품에 대해서는 안전인증번호가 나겠죠. 안전인증번호. 인증번호를 붙입니다. 자율안전 제품에 대해서는 자, 자율안전 확인 번호를 붙이면 되고, 자, 이 다섯 가지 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모두 그런 것은 자, 모델명이 들어가 있죠. 모델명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자율 제조 번호가 들어가야 됩니다. 사용기간, 사용기간은 기간은 들어갈 필요 없고, 자율안전 확인 번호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기역, 니은, 니은이 되겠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산업안전보건법상 금지 표시, 금지 표시 종류, 종류가 나와 있죠. 아닌 것은, 자, 금지 표시는 여덟 가지가 있었습니다. 여덟 가지 있었죠. 아닌 것은, 자, 금연 있었죠. 금연은 금지 표시에 포함된 내용입니다. 자, 출입 금지 있었고, 차량 통행 금지 있었습니다. 적재 금지는 없습니다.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구 번 보겠습니다. 자, 방진 마스크의 구비 조건. 음, 적절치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보겠습니다. 보기 일 번. 자, 흡기 밸브는 미약한 호흡에 대해서도 확실하고 예민하게 작동해야 됩니다. 맞는 이야기죠. 자, 보기 이 번. 쉽게 착용되어야 하고 착용하였을 때 안면이 밀착되어 공기가 새지 않도록 하는 거. 당연한 얘기고. 자, 여가지는 여가 성능이 우수하고 인체에 장애를 주지 않아야 되겠죠. 아, 이것도 맞는 이야기고. 자, 사 번. 흡배기 밸브는 외부의 힘에 의해서 손상되지 않도록 흡배기 저항이 높을 것 됐는데 이게 높으면 안 되겠죠. 원활하게 흡기와 배기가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되겠죠. 음. 자, 흡배기 저항이 낮아야 됩니다. 예? 낮아야 된다는 거, 이게 맞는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추가로 산소 농도 십팔 퍼센트 이상의 장소에서만 사용해야 됩니다. 여러분 방독 마스크나 방진 마스크는 산소 농도 십팔 퍼센트 이상에 사용해야 됩니다. 그 이하의 산소 농도가 부족한 장소에 사용하게 되면은 사람이 질식해서 사망하게 됩니다. 자, 산소 농도가 부족한 곳에서는 송기 마스크라든지 공기 호흡기 이런 보호구를 착용해야 되겠죠. 자, 다음 십 번 하겠습니다. 인간의 의식 수준을 오 단계로 구분할 때, 예, 구분할 때 의식이 몽롱한 상태의 단계는, 자, phase one 단계죠. 이건 phase one 단계입니다. Phase zero 단계는 완전히 무의식 상태죠. 잠자는 거. Phase one 단계는 그 위 상위 단계죠. 예, 몽롱한 상태. 피로하거나 졸음, 술 취함 이런 것들 우리가 phase one 단계입니다. 의식이 몽롱한 상태를 phase one이죠. 아, 자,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주의 특징, 두의 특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자, 주의는 특성은 자, 세 가지가 있었죠. 여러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방향성. 자, 그리고 변동성. 자, 선택성. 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 고도의 주의는 장시간 지속할 수 없죠. 장시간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이걸 우리가 변동성이죠. 변동성입니다. 아. 자, 이번 보기 이 번. 한 지점의 주의를 집중하면 다른 지점의, 에, 에, 지점이 약해집니다. 한 주의를 집중하면 다른 곳의 주의가, 아, 약해지죠. 이걸 우리가, 아, 방향성이죠. 방향성. 방향성입니다. 예, 자, 최고의 주의 집중 것이 가행 상태에서 가능하다. 이건 해당이 되지 않는 사항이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 보기 사 번 여러 자극을 지각할 때 소수의 현란한 자극 중에 선택적 주의를 기울이는 경향. 이게 선택성이죠. 자, 아, 선택성입니다. 이 세 가지 중 아닌 것은 답은 정답이 삼 번이 되겠고요. 십이 번 하겠습니다. 자, 매슬로의 인간 욕구 오 단계가 있었죠. 오 단계가 있었습니다. 자, 그 중에 다섯 번째 단계에 속하는 것은, 자, 자아실현의 단계죠. 자아실현의 욕구죠. 다섯 번째 단계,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먼저 생리적 욕구가 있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들이죠. 의식주라든지 성적인 욕구, 이런 것들은 생리적 욕구죠. 다음은 안전의 욕구입니다. 자, 자기 보존적인 욕구죠. 생리적 욕구가 만족스러울 때, 자, 안전의 욕구가 발생하게 되죠. 안전과 보호, 안정, 질서, 이런 것. 자, 세 번째 단계는 이제 사회적 욕구. 어떤 단체에 속해지고 싶은 마음, 서로 사랑받고 싶은 마음, 이런 우리 사회적 욕구죠. 예. 자, 사회적 욕구 다음에, 자, 존경의 욕구죠. 예. 다른 사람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고. 자, 오 단계 자아실현 욕구. 잠재적 능력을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 예, 오 단계. 자, 이 단계별로 매슬로의 오 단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죠. 순서와 내용을 꼭 기억해 주시죠. 자, 첫 번째 조건, 자, 생리적 욕구. 예, 두 번째 조건, 안전의 욕구. 다음 세 번째, 사회적 욕구. 그리고 네 번째, 존경의 욕구. 오 단계는 자, 자아실현의 욕구입니다. 예, 다 오 단계 꼭 기억해 두시고. 자, 레이너의 법칙. 레이너 법칙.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입니다. 자, 레인의 법칙이라는 것은 인간 행동이, 인간 행동이 사람이 가진 자질, 개체, 개체와 심리적 환경, 상호 함수 관계에 있다는 이야기죠. 자, 여기 B는 행동입니다. B는 인간의 행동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아, 자, 여기 P는, P는 개체, person. 자, 연령, 경험, 심신상태, 성격, 지능, 소위 자질, 개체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E는 environment. 아, 심리적 환경을 이야기합니다. 인간관계라는 작업 환경 등, 이런 환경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자, 내일은 인간 행동은, 인간 행동은, 자, 개인은 P, 개인의 개체, 개체와 심리적 환경의 함수 관계에 있다는 이야기죠. 함수 관계에 있다는 이야기. 예. 이 법칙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예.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이죠. 여기에 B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 행동이죠. 행동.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사 번 볼까요? 음. 자, headship. Headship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이렇게. 자, 반대말이 리더, 리더십이죠. 자, 리더십과 반대되는 개념이죠. Headship입니다. Headship. 자, headship. 임명된 지도자로서 권위주의적이고 지배적이죠. 자, 권한의 근거는 조직에서 나오는 공식적인 권한입니다. 음, 공식적이고. 그리고 권한 행사는 임명된, 임명된 헤드, 에? 임명된 헤드에서 나오는 것이고. 자, 지, 지행태는 권위주의적이고, 상사와 부하의 관계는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부하의 사회적 관계는 넓습니다. 넓다는 것은 관계가 원활하지 않다는 이야기. 좁다는 것은 관계가 원활하다는 이야기고, 넓다는 것은 관계가 원활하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보기 보겠습니다. 자, 지행태는 권위주의적이죠. 상사의 권한 근거는 비공식적이라든지 공식적입니다. 공식적이죠. 예? 공식적. 예. 정답은 십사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예. 자, 교육계획 수립 시에 가장 먼저 실시해야 되는 것. 자, 교육의 요구사항을 먼저 파악해야 되겠죠. 이 교육이 왜 필요한지, 필요한지 먼저 그 요구사항을 파악해야 되겠죠. 그래서 교육 내용을 결정하고 어떻게 할 것인지 순서라든지 방법 자료를 검토하고, 자, 실행교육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요구사항의 파악이죠. 아, 십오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자의 안전보건교육 대상에 따른 교육시간 기준. 틀린 것은 물어보고 있습니다. 단 상시 작업자입니다. 일용 근로자는 제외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특별교육 보겠습니다. 자, 어떤 작업의 특별한 교육, 어떤 작업에 있을 때는 특별교육을 시키죠. 자, 상시 근로자는 열여섯 시간입니다. 일반적으로 일용 근로자 또는 자, 일주일 이하 기간제 근로자들은 두 시간입니다. 두 시간이고, 자, 그리고 타워크레인 신호수 교육은 여덟 시간이죠. 한때 타워크레인에서 사고가 많이 나서 시간을 늘렸습니다. 상시 근로자는 열여섯 시간이죠. 자, 채용시 교육은 채용식 교육은 자, 일용 근로자는 한 시간입니다. 일용 근로자 일주일 이하의 기간제 근로자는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이고, 자, 일 개월 이하, 일주일 초과, 아, 일 개월 이하는 네 시간입니다. 네 시간, 기간제 근로자는 네 시간이고, 그리고 상시 근로자들은 여덟 시간입니다. 여덟 시간까지 기억해 두시고. 자, 작업 내용 변경식 교육은 두 시간이죠. 상시로 두 시간입니다. 자, 아, 일용 근로자 또는 일주일 이하, 일주일 이하 기간제 근로자는 한 시간이죠. 한 시간이고, 상시 근로자는 두 시간입니다. 두 시간이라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고. 자, 사무직 종사 근로자. 근로자는 정기교육은 매 반기에, 매 반기에 한 시간 이상이라 그랬는데 이게 틀린 것이죠. 매 반기에 여섯 시간입니다. 매 반기에 여섯 시간이라는 거 기억해 두십시오. 원래는 일, 일, 일 개월당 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제약구 법이 바뀌면서 분기에 세 시간. 예, 이번에 법이 바뀌, 이번에 또 법이 바뀌면서 반기에 여섯 시간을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매 월마다 한 시간이라고 이렇게 머리 기억해 주시면 반기니까 여섯 번이죠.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에 여섯 시간. 이렇게 꼭 기억해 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틀린 것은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음. 자, 십칠 번 보겠습니다. 타인의 교육과정 중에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에 해당되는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시험에는 두 가지 원리가 나옵니다. 이 두 가지 원리를 여러분 구분해서 개념을 정리해 두셔야만이 이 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학습 경험의 선정의 원리가 있고 또 유사한 원리 중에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가 있어요. 자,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기억해 주셔야 돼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라는 것은 자, 학습 내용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학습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하는 내용의 원리입니다. 자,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라는 것은 자, 학습 내용을 어떤 것을 선정할 것인지 그 원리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여기에는 보기에 나와 있는 계열성의 원리라든지 계속성의 원리라든지 계열성의 원리, 통합성의 원리는 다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계속성이라는 것은 학습할 때는 반복학습, 반복적으로 학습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 계열성의 원리라는 것은 자, 교육 내용을 점차적으로 심화시켜 나간다는 원리입니다. 자, 그리고 통합성 원리라는 것은 자, 여러 영역들이, 영역들이 학습 과정에서 통합하는 원리입니다. 이, 삼, 사는 학습 경험의 조직 원리죠. 자, 아, 그럼 학습 경험의 선정의 원리라는 것은 기회 원리, 이게 정답입니다. 자, 십칠 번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해설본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기유발, 흥미의 원리, 동기유발 원리가 있죠. 흥미의 원리입니다. 자, 학습 내용은 흥미가 있어야 돼요. 흥미를 고려해야 되고, 그리고 자, 학습 경험, 기회 원리는 기회를 제공해야 됩니다. 어떤 교육 목표 달성에 필요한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이야기고, 가능성의 원리, 전이 원리, 일경험 다목적 달성의 원리, 이런 것들은 자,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 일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십팔 번 보겠습니다. 학습 지도 행태 중에 참가자에게 일정한 역할, 일정한 역할을 주어서 실제적으로 연기를 시켜봄으로써 자기 역할을 보다 확실하게 인식시키는 방법은, 자, 역할 연기법이죠. Role playing입니다. Role playing. 아, 여기 나오죠. 자, 영어로 그대로 보기를 했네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역할 연기를 시켜서 역할을 보다 확실하게 인식시키는 방법. 예, 역할 연기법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 자, 십구 번입니다. 자, 기업 내 정해인 교육 중 티더블유아이, Training Within Industry죠. 이 교육 내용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티더블유아이는 자, 관리 감독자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이죠. 아, 감독 능력을 높이고 그리고 부하 직원 간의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것. 예, 그래서 생산을 높이기 위한 어떤 훈련 방법입니다. 자, 이 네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네 가지 중에 아닌 것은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작업 방법 훈련. 자, 영어로 이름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어, 약자도 기억해 주시고 제이엠티입니다. Method죠. Job Method Training입니다. 제이엠티, 작업 방법 훈련. 그리고 작업 지도 훈련. 작업 지도 훈련 제이아이티, Industry Instruction, Instruction, Job Instruction Training입니다. 자, 세 번째, 인간관계 훈련입니다. 제이알티, 예, Relations, Job Relations Training. 예. 자, 그리고 작업 안전 훈련입니다. 제이에스티, Safety죠. 예, Job Safety Training입니다. 자, 여기 아닌 것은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아, 이십 번 보겠습니다. 자, 산업안전 법령상 거푸집 동바리, 동바리의 조립 또는 해체 작업할 때 특별 교육을 시켜야 되죠. 그 교육 내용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거푸집 동바리라는 것은 우리 수평 거푸집 있죠. 예, 수평 거푸집을 밑에서 받쳐주는 기둥, 기둥을 우리가 동바리라 그러죠. 예. 그 동바리를, 거기에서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 동바리를 설치하고 해체할 때는 사전에 교육을 시켜야 돼요. 특별 교육을 시켜야 되죠. 아까 특별 교육 시간 말씀드렸죠. 일용 근로자 일주일 내 기간제 근로자는 아까 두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두 시간. 그리고 타워 크레인 신호수 교육은 여덟 시간이었죠. 상시 근로자들은 열여섯 시간이었습니다. 열여섯 시간 같이 교육. 이때는 특별 교육입니다. 그 교육 내용으로 아닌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해설 보겠습니다. 자, 동바리의 조립 방법이라든지 작업 절차에 관한 사항, 그리고 자, 조립 재료의 취급 방법 및 설치 기준에 관한 사항, 그리고 조립 해체 시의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 보호구 착용 및 점검에 관한 사항, 이런 내용들을 미리 교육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문제는 조금 어렵죠. 이걸 다 외워서 답을 맞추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 뭐 여러분이 걱정할 게 없는 게, 보통 보면요, 이 보기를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내가 동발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계시면은 보기에서 엉뚱한 게 있습니다. 틀림없이 엉뚱한 게 하나 있어요. 그걸 정답으로 하시면 돼요. 그 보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아, 이 물음하고 완전히 개념이 틀린 부분에 보기가 하나씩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발이라고 그랬어요. 아, 동발인데, 자, 보기 일 번에 보면 비계의 조립 순서 및 방법에 관한 사항 이렇게 나와요. 엉뚱하게 나와요.
비계하고 동바리는 다른 개념이죠. 어, 다른 개념입니다. 자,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 일 번이죠. 자, 조립 해체 시의 사고 예방에 관한 사항, 동바리의 조립 방법 및 작업 절차에 관한 사항, 조립제의 취급 방법 및 설치에 관한 사항. 이렇게 나오죠. 이 네 가지, 세 가지는 이 거푸집 동바리하고 관련된 내용들이죠. 근데 보기 일 번은 완전히 동바리하고 완전 틀린, 틀린, 어, 내용들입니다. 자, 이렇게 정답을 아마 여러분이 찾으시면 대부분 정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과목 문제 풀어봤습니다.